두 복소수 Z, W에 대하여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Z바와 W바는 각각 W와 아 Z와 W의 켤레 복소수이다. 어, 일단 기역은 좀 쉽게 풀 수 있는 게 앞에 오십일 페이지에 유형 십이 번을 보면 유형 십이 번의 괄호 이 번 한번 보세요. 그러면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거 알게 됐고, 니은부터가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데, 니은이 보기가 Z 제곱이 실수이면 Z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도 실수이다. 근데 여기서 아닌, 아닌 경우가 하나 있는 게 순허수 이 i나 i를 대입해보면 이게 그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i가 나와요. 아, i 마이너스 일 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와서 실수가 안 돼요. 그리고 디귿에 어, 긴장돼. Z는
자, 긴장 풀어라. 그냥 편안하게 얘기해라.
네, W bar이면 Z 플러스 W는 Z, Z 플러스 W랑 제트더블유는 모두 실수이다 라고 보기에서 나왔는데, Z는 A 플러스 비아이, 저도 저것처럼 똑같이 했어요.
자.
W는 C 플러스 디아이. 근데 A는 실수이고 이 비아이랑 C, 디아이는 허수예요. 그리고 Z는 W bar를 이렇게 대입해보면 A 플러스 비아이는 C 마이너스 디아이. 그래서 A는 C로 D, B는 마이너스 디아이랑 같아요. 그래서 이걸 Z 플러스 W에 다시 대입해보면 A 플러스 C 플러스 B 플러스 D 괄호 한 거에 I를 하면 C에다가 A를 대입해주고 B에다가 마이너스 D를 대입해주면 이게 영이 돼요.
음,
그리고 이 A. 근데 이거 재우가 질문한 게 얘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.
네.
없, 없는 건 영이니까 영, 영도 실수잖아요. 그래서 여기 넣어도 실수가 나오고, 여기 아 이건 나중에 설명하고 A, A에다가 영을 넣어도 일단 Z 플러스 W가 실수가 되는 건 맞잖아요. 그리고 제트더블유는 A 플러스 비아이 곱하기 C 플러스 디아이 곱하 대입해주고, 그리고 C에 A를 C에 A를 넣고 D에 아 이번엔 B에 마이너스 디아이를 넣어주면 아 D를 넣어주면 합차가 돼요. 그래서 A 제곱 마이너스 디아이 곱하기 디아이는 D 제곱이고, 그래서 A 제곱 플러스 디아이 아 D 제곱. 그래서 여기서도 영을 넣어주면 D 제곱이 실수가 되니까 맞는 것은 기역 디귿으로 삼 번이에요.
음.
자, 질문 없어요? 음, 질문 없어? 자, 예리는 뭐가 제일 힘들었어? 그 문제 풀 때?
저요. 어, 이거 순허수라는 조건을
음,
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 이게 답지에는 i만 나와 있었는데 그게 i만 될까 해서 다른 것도 넣어봤는데 이 i, 삼 i 제곱 하니까 순허수가 안 된다는 걸 알고.
음, 음, 음. 어, 좋아. 그래, 수고했어. 음, 네, 잘했습니다.